Good shot!
오늘 공식 안녕하세요. 저는 쇼골프의 박 과장입니다. 저는 지금 쇼골프 가양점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 복불복 포섬 매치 대결을 한번 진행해 볼 예정인데요. 자, 당연히 저 혼자는 못하겠죠. 자, 포섬이라 하면은 네 명에서 두 팀을 나눠 가지고 저희가 게임하는 방식인데요. 자, 혼자서 칠 수가 없으니 제가 당연히 게스트를 모셔왔겠죠. 자, 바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와!
자, 어우, 오늘 <laughs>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은데요. 자, 오늘 바로 한번 누구누구 오셨는지 한번 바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자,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 인플루언서이자 쇼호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박빛나입니다.
예쁘다! <laughs> 예쁘다, 예쁘다!
네, 그러면 다음 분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어, 안녕하세요. 저는 골프를 사랑하는 박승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골프를 사랑하는 샤샤샷 차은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어디서 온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성북동에서 카페 사장을 하고 있는 쇼골프를 너무 좋아하고 <laughs> 구독하는 공명선이라고 합니다.
자, 지난번 컨텐츠 저희가 온그린 챌린지를 저희 차은서님과 함께 했었는데요. 오늘도 저희 여성분 네 분과 함께 포섬 매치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단순한 포섬 매치 대결이 아니라 오늘은 복불복. 자, 여기서 뽑기를 하면서 하는 포섬 매치 대결. 신선하죠?
네.
네, 저는 오늘 치진 않을 거예요. 다만 요 안에 뽑는 걸 잘 뽑으시면은 제가 들어가는 찬스도 있어요.
네.
네, 저를, 저를, 네, 저를,
어, 진짜요? 너무 무섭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제일 좋은 거다.
네, 저를 일 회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네, 찬스권도 있습니다.
어, 진짜요?
네, 하지만 찬스만 있는 게 또 아니죠. 자, 그래서 오늘의 타이틀 말 그대로 복불복이에요.
네.
제가 들어가도 복불복으로 제가 못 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찬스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벌칙도 있어요.
어, 네.
해야 됩니다. 자, 복불복 포섬 매치 대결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게임을 진행하기 앞서 제가 룰 설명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왼쪽 상단에 지금 구찌팀과 샤넬팀 두 팀이 나눠져 있는데요. 자, 우선 샤넬팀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네, 빛나님과 승현님 두 분이 지금 샤넬팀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자, 다음 팀은 구찌팀인데요. 구찌팀 한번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저요!
네, 지금 은서님과 명선님 맞으시죠?
<laughs> 구찌 화이팅! 네, 맞아요.
네, 이렇게 해서 팀이 나눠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포섬 대결을 할 건데요. 저희가 퍼팅까지 진행을 안 하기 때문에 자, concede에 따라서 스코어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은데요. 자, concede는 저희 플라이트 스코프가 자동 측정하게 됩니다. 자, 그린에 올렸을 때 거리가 약 십 미터 이상이 난다. 그러면 two putt으로 인정되는 경우도 있고요. 많게는 three putt까지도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승패가 굉장히 그 concede에 따라서도 영향을 많이 받는다는 거죠. 자, 바로 한번 게임 진행해 볼게요.
쓰리파타가 전부죠.
자, 샤넬 팀부터 진행을 하도록 할 건데요. 자, 룰 설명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복불복입니다. 자, 첫 번째 티샷 들어가기 전에 무조건 네, 찬스 또는 벌칙을 하나 뽑아주셔야 됩니다. 자, 이 벌칙 또는 찬스는 이 홀에서 사용을 안 하면은 소멸이 되고요. 벌칙 같은 경우는 무조건 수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샤넬 팀부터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화이팅!
자, 그러면은 뽑기부터 하나 진행해 주세요. 자, 되게 많아요.
어, 누가 쓸 있나요?
뽑아요?
아, 매
제가 먼저
자,
홀마다 뽑는
뽑아요?
어, 매 홀마다, 매
거예요?
멀리건도 있고 벌칙도
홀마다.
어머.
있고.
대박이야, 지금.
짠!
좋은 게 나쁜 게 나을지 몰라, 지금.
자, 한번 바로 보여주세요.
아, 나 궁금해, 궁금해.
딴딴 따다단.
자, 멀리건은, 자,
좋은 거다.
나이스야.
멀리건 찬스는 이 홀에서만 사용이 되세요.
네.
그래서 언제 사용해도 좋으시니까 알아서 유용하게 사용해 주시기
아, 좋은 거 같다, 진짜.
아까 멀리건 얘기했어.
바랍니다. 네.
좋은 거다, 좋은 거.
멀리건?
할까요?
네, 준비되시면.
가자! 와! 잘 쳤어!
오!
와!
어, 딴 데로 떨어진 것 같은데?
와! 와!
와, 백오십 바퀴.
진짜 잘 쳤어, 진짜 잘 쳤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와. 명선아, 어떡해, 우리.
자, 그러면 다음 팀, 구찌팀 나와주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치, 가위바위보. 아, 먼저, 먼저, 먼저 해.
아, 아,
자,
가자, 가자.
어.
구찌팀도 하나 뽑아주세요.
아, 제발.
할 수 있다. 명선 할 수 있다.
자, 벌칙이면 수행을 하셔야 돼요.
할 수 있다. 멀리건 나와라.
엄마, 왜 이렇게 뽑으라고 여기 이거 뭐 안 좋은 거죠?
멀리건. 이거 약간 점 보는 것 같아.
아!
저도 몰라요.
나 봤어.
저도 몰라요.
<laughs> 잠깐만.
무엇이든 물어보자.
보여주세요.
세컨 샷 클럽 골라주기!
자, 세컨 샷은 이거는 벌칙이에요.
아, 상대편이죠?
야, 아니야. 우리 안 좋은 거야.
이건 상대방이 골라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골라주는 거야, 나를. 아, 괜찮아, 괜찮아.
자,
명선아, 괜찮아, 괜찮아.
죄송해요.
할 수 있다.
지금 첫 샷인데?
티샷만 잘해놔.
예, second shot, second shot.
아, 세컨
Second
티샷만
샷.
shot에서 네, 퍼터 빼고
잘해놓으면 돼.
오케이.
하나 골라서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부담 갖지 마세요.
네.
괜찮습니다.
자, 바로 한번 티샷.
어, 괜찮아.
자, 그럼 명선님 드라이버 샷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어, 할 수 있다.
네, 할 수 있다.
오, 금색이다.
금색이다. 아름답다. 할 수 있다.
저도 하나 아닌가?
아, 제발, 제발.
와! 살았다, 살았다! 어, 간다, 간다, 간다!
아, 좀만 더 가주세요.
뱀, 뱀이다, 뱀이다! 아, 잘했어, 잘했어.
약간 이상한 것 같아요. 공이 왜 저렇게.
아니야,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름답다.
자, 세컨 샷은 이제 상대팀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세컨 네.
두구두구두구 둔둔 두두둔 둔둔.
나는 우리 승현님 믿어.
설마 웨지 고르시는 건 아니겠죠?
설마. 설마 오십육 도?
아, 이, 이랬는데 못 치, 이랬는데 못 치면 더 개망신.
첫 홀이니까. 첫 홀이니까.
자, 칠 번.
천 원.
네, 칠 번 골라주셨습니다.
첫 홀이니까.
아, 이랬는데 못 치면 더 그거인 거 알죠?
언니 멋지다.
사장님은 파워가 있어서.
살짝 마음으로.
네.
오.
와!
오, 잘 쳤어요.
샷!
샷!
어머! Run, run, run!
와!
아.
언니 오히려 좋아요.
잘했다.
어, 좀 짧았어.
아니에요.
내가 세컨이야, 우리.
아니지 언니.
어. 어.
저 이거 붙이면 되죠?
오오오오.
네, 어프로치를 붙여주세요.
맞아요.
자, 다음 샤넬팀.
어머! 칩인 해보겠습니다.
네네.
샤넬!
자, 지금 샤넬팀 같은 경우는 멀리건이 하나 있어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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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오!
그래서 안전하게 지금 대충 치셔도 한 번 더
아주 안전. 대충!
아, 나 일단
해볼 수 있어요. 기회가 하나 더 있다는
그냥
치고, 치고 봐야
거예요.
굴려!
되네. 아, 이래서
굴려, 승현아, 굴려!
뭔가 이겨야 될 것 같아. 와!
어?
Good shot.
어?
섹시하다! 구찌 가능이라
섹시하다.
섹시 승현.
그랬죠?
어.
오케이.
<laughs> 구찌.
Good shot!
와! 다 갔다, 다 갔어!
근데 이게 되게 진짜, 어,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갔다.
네, 좋았어요.
갔다! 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만족? 노멀이에요?
어, 왜냐면
다 갔어, 다.
아, 지금 또 치기 싫어.
서드에서, 아니, 서, 서드에서, 알지, 알지.
<laughs> 어, 잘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다 갔어요, 다 갔어.
어, 이제 빛나는 어프로치.
붙여야 되니까. 붙이기 괜찮아?
집인 가장!
이거. 아, 붙이면
어!
와, 생크 났다!
어!
자,
멀리 가, 멀리 가.
어, 멀리 가, 멀리 가.
그러면은 이건, 자, 이건 멀리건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그 봐, 이럴 수도 있었던 거였어.
아, 진짜 잘 뽑았다. 아.
어. 하겠습니다.
네. 어, 잘 쳤어.
와, 왜 저래?
잘 쳤어.
나
안 돼!
굴러가나?
아, 올라, 올라왔어.
가, 더 가라! 더 가라! 더 가라!
올라왔어.
됐어, 됐어, 멈춰, 멈춰.
내려!
아, 십 미터, 십 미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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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려가! 내려가! 어, 내리막!
아, 섰다, 섰다.
아, 얼마나 남았어요?
아.
십
십.
십 미터.
미터, 십 점.
십 점 팔.
Concede.
예. 이제 우리 명똥띠.
아, 플러스 하나야.
가장.
자, 그럼 지금 샤넬 팀은 보기로 지금 마무리가
두 개야, 우리는. 두 개.
네.
아, 네.
됐습니다. 네.
붙여야 돼.
오!
나 빼, 나 빼.
붙이기만 해.
괜찮아.
십사.
자,
나 빼.
아니.
자, 너무
어, 괜찮아, 괜찮아.
아, nice, nice.
짧았어요, 지금.
어, 나이스.
짧았어요.
몇 바라고 아까 그러셨는데.
어.
아니, 맵다고 매매빠 아니고 맵바.
네. 넷바 치고는 스핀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아, 네.
매매빠 아니. 어.
Concede.
그러니까 많이 못 굴러간 거예요.
아.
자, 그래서 지금 샤넬팀, 구찌팀
아니, 아니.
한이셨잖아.
둘 다 보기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네, 동타입니다.
동타. 아, 좋다.
네.
네, 오, 동타.
동타예요. 세컨.
나야?
이제 두 번째 홀, 자, 바로
네.
아, 나 이거 뽑아야 된다.
뽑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뽑기.
자, 뽑기.
오! 잘했어, 잘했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아, 무서워.
잘했어.
손 떨려, 손 떨려.
자, 보여주시죠.
눈 가리게 나와라.
눈 가리개, 눈 가리개.
눈 가리게 나와.
뭐야?
와!
아, 망했다. 이거 졌다. 아, 이거 졌어.
자,
이거 졌어.
잠시만, 이거 하나밖에 없나요?
네?
박과장.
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많아요.
아, 다행, 다행이야, 다행이야.
중복도 있어요.
어.
아니, 여기 쇠복이 장난 아니야.
근데 여기서 지금 뽑아주셨으니까 이거는
어. 네.
왜?
데리 스윙.
first shot, second shot에서 자유롭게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샷.
아,
네.
아.
잠깐.
언제 그럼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그러면은 티, 티,
퍼스트 쓰는 게 낫죠.
아니야, 말해주지 마.
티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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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샷.
티샷. 티샷이요.
티샷에서?
티샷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안 돼!
근데 이것도 제 컨디션에 따라서 많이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아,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은 티샷.
아, 그렇지. 아, 그거 모르는 거야.
네, 그럼 티샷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죽을 수도 알고 보니 마피아였어.
그럼 연습 스윙 없이, 연습 스윙 없이, 네, 바로 한번 해보도록
네, 연습 스윙.
아, 무슨 연습생 남자가.
하겠습니다.
과장님도 구찌 가능이잖아요.
어, good shot!
와, 이거, 아, 이번에 근데 good shot 했다.
Good shot, good shot, 어.
그치? 오!
나이스! 잘한다! 박사장 잘한다!
아, 뽑기.
아, 이거
기도하고 있을게, 언니.
네,
무경데.
언니 이백오십 번 치는 거 아니야?
뽑아주셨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아, 망했다.
One on.
자, 눈 가리고 스윙하기입니다.
뭔데, 뭔데? 뭐야, 뭐야?
야, 우리 복도 없다, 진짜.
네. 자, 저 여기서 주시고요. 아니, 써주시고 그 다음에 클럽 바로 잡아주세요.
아, 네. 약간 변태스러운데.
이걸
살짝 보시고, 일단 살짝 보세요. 살짝 보세요.
봤어요.
아, 보여요?
네.
보인다고요?
네. 아니, 아니, 살짝 봤어요. 이제 가릴게.
어,
찐,
아, 네.
보인다고요?
찐, 찐 가릴게. 아니야, 찐 가릴게.
네.
진, 진짜 몰라요.
자, 이제 눈 가리고 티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딱 보여, 진짜 좋은데.
어우, 야, 진짜 큰일 났다.
네, 샷 준비되시면.
오! 진짜! 진짜 완전 잘 갔다.
캔, 우와!
오!
와!
Good shot, good shot.
그래도 눈 가리고 친 것 치고는,
오지마, 오지마!
안 돼, 오지 마! 와, 아니, 아니, 쳤어, 쳤어.
야, 눈 가리고 친 것 치고는 지금 백 미터가 나갔어요.
쳤어.
네.
마음으로 봤어, 마음으로, 마음으로.
어, 오, 진짜.
잘 치신 거예요. 네.
네.
자, 다음 구치팀.
아,
구치팀 한 번
네.
아, 우리 이번은, 아,
더.
한 번 더.
보여줘, 보여줘. 눈 가리기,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구치팀 세컨 shot.
세컨 샷.
티 꽂고 쳐도 되나요?
어.
아니요, 안 되죠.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한 번 더.
어머,
괜찮아, 괜찮아.
유티, 유티, 좋다.
어떡해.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자, 화이팅!
파이팅!
어, 떨려.
약간 왼쪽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우는 거 아니야?
우측, 우측으로 흐른다. 아니, 아니, 반대, 반대.
아니에요. 언니 저 감아요. 요즘 감아가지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그대로.
아! 이거, 아, 이거 잘라주면
아니, 아니, 아니. 연습 스윙, 연습 스윙, 연습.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연습 스윙.
괜찮아.
어떡해.
아, 욕심 넣어주세요.
연습 스윙.
연습생.
아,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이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잘하고 있어.
어.
어, 진짜 못 친다. 어떡해요?
저,
자, 연습 스윙 두 번 끝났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심호흡 한번 하고.
자, 연습 스윙 세 번째입니다.
어떡해요?
네.
이러면 어떡해요?
자, 오늘 안에 공을 치실 거죠? 네. 오, 오늘 공 치실 거죠?
이거, 우리 오늘 집 가요?
자, 오늘, 오늘 공 치실 거죠?
아, 귀여워. 삼 회 분량 나옵니다.
플라이트스코프 미보 시리즈는 엑스골프 어플을 통해 전문가와 구매 상담이 가능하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